안녕하세요. 매일 새로운 정보를 드린 채널 보상과배상티비입니다. 일반적으로 사람들이, 대부분의 사람들은 교통사고가 나면은 의료보험 처리는 안 된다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거는 잘못된 지식입니다. 결론은요, 교통사고가 나더라도 의료보험 처리가 가능하고요. 근데 문제는 병원에서 잘 처리를 안 해주려고 합니다. 왜냐면요, 병원도 일반적으로 자보수가로 받는 게 더 유리하고요. 그리고 의료보험 처리를 하게 되면은 심평원에서 계속 의료비 심사를 하잖아요. 근데 자보수가로 받으면 의료보험 처리보다는 낫기 때문에 병원에서 잘 안 해주려고 하는 겁니다. 그럼 병원에서 안 해주려고 하는데 어떻게 처리하냐? 그래서 오늘 그 처리하는 방법, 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우선 국민건강보험법에서는요, 고의사고나 중과실사고는 의료보험 처리가 안 된다라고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. 따라서 고의사고나 중과실사고만 아니면 괜찮다는 거죠. 이 왜 의료보험 처리를 하는 게 중요하냐면요, 내가 백 퍼센트 가해자거나 아니면은 내 과실로 사고가 났거나 아니면은 내 과실이 큰 사고, 팔, 구십 퍼센트인 사고, 이 경우에는 결국은 자기 신체 사고 그리고 자동차 상해 특약, 이 특약을 내 보험에서 처리를 해야 되거든요. 그렇게 되면은 보험료 할증이 될 거 아닙니까? 그러면 할증이 되면은 예를 들어서 자동차 보험료 기준에 한 백만 원 정도 보험료를 납부한다 라고 하면은 그 다음 해에는 백만 원에서 할증이 붙고요. 그리고 그 할증이 삼 년간 유예가 돼요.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백만 원 납입하는 사람이 실제로 손해보는 금액은 백만 원 이상이 된다라는 거죠. 반면에 의료보험 처리를 하게 되면요, 만약에 실비보험에 가입이 돼 있다 라고 하면 실비보험 처리를 해버리면 되잖아요. 접수를 해버리고 그러면 실비보험에서 의료비를 지급받을 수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 과실 여부와 관계없이, 할증 여부와 관계없이 치료를 하실 수 있다는 거죠. 자, 그럼 병원에서 안 해준다라고 하는데 의료보험 처리를 하고 싶다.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? 급여 제한 여부 조회서라고 있습니다. 그 양식을 작성하셔서요, 국민건강보험 가까운 공단 지사에 조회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답변이 오면요, 그거를 병원에 제출하시고 의료보험 처리를 받으시면 돼요. 그리고 이 서류를 보낼 때요, 꼭 작성해야 되는 내용이요, 만약에 의료보험 처리를 안 된다라고 한다면 그에 대한 명확한 법적 근거를 기재해달라. 그리고 만약에 그 법적 근거가 명확한 근거가 없다면 의료보험 처리를 꼭 받게 해달라 라고 이렇게 요구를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오늘은 교통사고라도 이 의료보험으로 처리할 수 있는 방법, 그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내일도 새로운 주제로 오겠습니다. 오늘 방송 끝까지 봐주신 구독자분들 감사드립니다.